드디어 올게 왔습니다. 꿀 떨어지는 부부 제이쓴 홍현희가 해외살이를 진지하게 꿈꾸고 있다고 해요. 최근 방송된 MBN MBC 드라마넷 살아보고서에서 제이쓴이 해외살이에 대한 뜨거운 로망을 고백했는데요. 아내와 결혼할 때 세계 각국에서 한 달씩 살아보자는 계획을 세웠다. 이 말에 스튜디오는 물론 시청자들까지 설렘 폭발. 그 중에서도 눈에 띈 곳은 바로 태국 치앙마이. 자연과 여유, 살기 좋은 기후까지 갖춘 한 달 살이에 최적화된 장소랍니다. 그리고 등장한 국제 부부 윤성훈 남편. 10년 연애 끝에 결혼한 두 사람은 지금 태국 타운하우스 무반하우스에 살고 있는데요. 헬스장, 수영장, 강아지 공원, 산책로에 골프장, 주유소, 국제학교까지. 이쯤 되면 리조트 아닌가요? 김응수 배우도 이거 진짜 괜찮은데? 하면서 점점 마음이 흔들리는 눈치. 과연 김응수는 어떤 해외살이를 선택할까요? 그리고 제이쓴 홍현희 부부의 해외살이 로망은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살아보고서 본방사수 놓치지 마세요. 해외살이 꿀팁까지 팡팡 터지는 꿀잼 예능. 지금 바로 체크하세요.